자기야, 나갔다 올게.
어? 어 어디?
아니, 또 왔네, 이 사람.
잠깐만.
아, 세 명 top, 세 명 top. 아, 까비.
아 자기야! 왜 중요한 순간에 말을 거는 거야 나한테! 내가 루시아 잡는 거잖아! 배치고사인데 왜 말 거는 거야 나한테! 사과해요! 빨리 사과해요! 나가! 어디가 근데? 자기야 어디가? 슈퍼 크랙! 아, 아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, 여러분들. Hi. 새 시즌이 드디어 열렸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또 달려나갈 것이고, 저는 커리어 하이를 이번 시즌에 달성할 것입니다, 여러분들.
가야죠.
상윤씨, <laughs> 가, 가, 가야죠.
예, 예, 가야죠.
아, 아, 가야죠. 권상윤, 코뚱잉, 하이브리드, 고스트. 서로 그냥 각자 게임을 오십 판 진행 후 합산 점수를 더해서 이, 이기는 팀이 승리, 맞죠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간단하네요.
아, 간단하죠. 왜냐면 또 이거는 디테일하고 딥하게 그런 느낌이 아니니까.
그렇죠. 저희 뭐 걸고 뭐 펀딩 걸고 이런 것도 아니니까 그냥 이제 솔랭 서로 하는데 그냥 어 살짝 재밌으니까.
예, 예, 예. 알았어. 메이드 옷 입고 메이드 카페 가고 진 팀이 회식비까지 내주자 그날. <laughs> 잠깐만.
메이드 옷 입고 메이드 카페 가기.
아 잠깐만. 아 네, 아 네, 아 네, 코뚱이 왜?
<laughs> 아, 그러니까 그게 벌, 어, 벌칙이죠.
아,
가야죠. 어, 팀원들한테 잘 전달 부탁드려요. 저도 얘기 안 돼 있는 부분이거든요.
아, 예, 예. 아, 예, 예. 저도 얘기를 안 되는
아, 예.
강영훈님 애드벌룬 열아홉 개.
부분이긴 한데.
아, 가보자 제발. 야, 이 씨발 이렇게 역시 시즌 열려야 돼. 솔랭인데 존나 떨리네.
놈들이 제가 잘 알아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무서워할 거 없어.
저 다이브는 안 돼. 저 말파 너무 풀피야. 이거 다이브 절대 안 돼.
걱정 마. 금방 끝나.
이게 끊고. 오케이.
갈 거야?
다음.
여기까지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난 안 끌리는데?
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.
그러면 이거는 탈론이 무조건 위거든? 이거 다이브 쳐야 돼.
다다다다다 크랙 해말려줘 크랙 조마저 크랙 캔터니 형이야 크랙 오늘도 크랙 호.
우리의 이제 쉽게.
아, 나이스. 됐다.
무서워할 거 없어.
나이스. 아, 키는 아깝네.
제압되었습니다.
네, 그냥 저거 좀 빼자. 네.
나와 동료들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니 솔직히 나 진짜 top에다가 내 모든 내 인생을 갖다 줬는데.
고통을 안겨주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씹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 그래 상호야, 다음 판 탈론에서 보여주자. 그냥 상대 정글이 아주 약간 더 잘했을 뿐이다.
내 진짜는
아니.
얘들아 왜 그래? 나이스. 아니 도대체 왜 그래? 나이스. 다음 판 제대로 할게. 나이스. 아 진짜 뭐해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내장호.
아 진짜.
금방 끝내.
상호야, 근데 네가 십팔 킬 이 데스였으면 정글 차이 외치면서 도토마디 네 번은 했을 거야.
그렇지!
거 멋지지? 적을 처치했습니다. 너의 차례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이걸로 적을 처치했습니다. 놈들이 다시 생각할. 그러면 내가 다
아 진짜 제발.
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?
아 나 존냐 없어서 너무 불안하다 이게. 아 미치겠네.
상호야, 오늘 롤랜드네.
나 미쳤다. 제발 잡음 끝. 진짜 잡음 끝. 바로 가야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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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와. 다 와. 다 와. 다 와 이 새끼들아! 지금 제, 제일 중요한 타이밍 이거 빨리 오라고. 빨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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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이게 고치야! 가자, 가자, 씨발, 미드 가자, 씨발, 미드 가자. 가자! <laughs> 가자! 와, 근데 이번 판 진짜 나 진짜 미쳤다. 나 진짜 미쳤다. 이거 중요 중요한 안타. 이거 잠깐 다시 한 번만 볼게요. 이거 지금 레플레이 계속 복귀해야 돼. 이 감각 살려야 돼 지금. 들어가는 거 바로 잡고 여기 한타가 지렸지. 고치 딱 맞추면서. 이야, 기다렸다. 여기서 좋냐. 와, 브라보! 이거 딱 벗기고 바로 고치 탁 맞춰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죽여버리기. 나이스!
처치했습니다.
그래! Come on! 미쳤다! 이게 배치지! 이게 배치고사의 이상호야!
진짜 클리드 킥이네. 미쳤다. 근데 나 구독권이 없더라.
이거야! 아, 미쳤다. 십 초인데 못 끝내? 무조건 끝나잖아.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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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겼다! Come on! 자, 배치고사 사 연승 달성했습니다. 그랜드 마스터 가겠습니다. 다 나와, 싹 다 막아줄게.
오늘도 방송하고 계세요. 어라? 땅오리.
캐니언, 오너, 피넛,
홈데이 밑줄 밑줄님 애드벌룬 열 개. 팀은 고트라고 억까하고 싶어도 일 인분 이상에서 억까 못하겠네요.
클리드, Just like that, 서도일, 표식, 기다려라.
올라가십시오. 시벌.
내가 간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안합니다. 씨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안해.
패배.
가자, 따여가! 따여가! 가자! 따여가 형 가볼게. 진짜 형, 형 진짜 이거 만약에 진다 형 가차없이 버려라 따여가.
아 예.
야, 따여가 혹시 이거 프로 걸리니?
뭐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요. <laughs>
됐다 씨발 좆됐다. 야 따여가. 따여가 내 잘못 아니지.
따여가? 나, 내 잘못 아니지?
어? 아, 아, 형 아니죠.
그게 아니라 방금 바이가 왜 팀이랑 혼자 떨어져 있냐고. 방금 미드 나오는 걸 봐야지.
성타에서 막자, 성타에서.
이 라인에. 이상호 구삼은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못 어울려.
오로라 아마 아래 bottom 갔을 듯?
근데 예를 들면 흑백 요리사에서 음식과 안 어울려요 지금 이상호는. 요리에는 킥이 있어야 되는데 상호 형은 저기 퀘스트는 그냥 발로 차버려야 하는 킥이야. 상호 형은 그래 그냥 유비빔 아저씨야. 그냥 노래 부르는.
지금 미드 형 살짝 이거
따여가 에이엘 미리 보기 가자.
미리 보기? 전판은 미리 보기 아니었어요, 형?
따여가 형은 미리 말, 형 버리고 저스트라이크댓한테 가는 순간 나 드림팀 만들어서 나 가질 수 없으면 부시는 사람이야. 너 만약에 나를 버리고 저스트라이크댓한테 간다. 나 어떤 팀을 만들어서 널 박살낼지도 몰라. 나 이번 판에 보여줄게.
아, 아.
만약에 너를 너가 나를 버리고 나를 만약에 딱 갔다. 그럼 내가 어떤 경기력 나오는지 지금 내가 보여줄게. 나 지금 살짝 분노했거든. 바로 보여줄게.
그러면 살짝 그 드림팀 매물 살짝 그 멘트 좀 가능?
어, 드림팀 멤버 당연히 되지. 따여기가 없다. 그러면 이상호 딱 받고 애들 나 뭐 많아. 미드, 베크, 원딜, 해강고 원딜, 서포, 추성훈, top에 망나니 박진수. 우리 드림팀이 간다.
이미 예탈인데?
이게 예, <laughs> 진짜 모른다 따여가. 이게 예탈이라고?
와, 진짜 예탈인데 이미?
이게 예탈이라고 지금? 우리 지금 세게 갈 거야 이거.
아니 아니 아 형.
어?
아예 진지하게 이 멤버면 이게 살짝 그 본선은 못 가긴 해요.
따여가.
아니
따여기 와야지. 박투신, 권상윤, 미드 베크. 어때?
아니 그러니까 라데시 형이 소문이 있거든요.
무슨 소문인데?
프로 프레이 고릴라라는 소문이.
쿠로 프레이 고릴라? 그럼 따여가 거기에 너 top에 내 서폿이면 딱 티, 라데시 팀 완성인데 우리 완성시켜줄래 우리가?
아 형은 정글 아니에요?
어, 어, 아, 정글이지? 응, 응, 응.
아, 형, 형 정글로.
따여가 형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네. 아니 근데 아니 진짜 뭐야 너.
나혁아 얼음당하고 싶.
아니 아니 형들 이거 진짜 아니지 않아요 근데? 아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이거? 아 형들 이제 곧 오니까 알아서 그 부탁해요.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.
돼지나 칭칭나네 돼지나 칭칭나네 돼지나 칭칭나네.
굿. 걔는 누구?
좋다 따여가. 어, 나도 갈게. 여기. 어 뭐야?
어. 아 얘는 자꾸 왜 오는 거야? 헤헤이. 어 근데 형 길게 하면 안 좋아.
어, 형 안 죽어.
와! 좋은데?
<laughs> 귀여운 거 좀 보게.
저 루시안 테릴 듯?
아니,
네, 아래 길게 하면 케넨도 가. 케넨 간다. 길게 하면. 나이스. 안 갔고 케넨 안 갔어. 케넨 안 갔어. 케넨 노텔이야. 좋았다, 좋았다.
좋았다. 자, 캐리각 가보자. 월식이 갈게요. 예, 야무지게. 아, 아니야, 아무 일도 아니야.
예? 오, 어, 좋은데? 나왔어.
그랩 없어서 그냥 박는다.
좋은데? 나 아직 궁 없거든.
컷.
아, 너무 좋다.
형 그냥 욕 먹을게 이거. 안 하고.
어, 상황 좋은데요, 방금?
아, 형이야 따여가. 형 먹힌다니까 여기 큐에서.
자기야, 나갔다 올게.
어? 어 어디?
아니, 또 왔네, 이 사람.
잠깐만.
아, 세 명 top, 세 명 top. 어, 까비.
아 자기야 왜 중요한 순간에 말을 거는 거야 나한테. 내가 루시아 잡는 거잖아. 배치고사인데 왜 말 거는 거야 나한테. 사과해요. 빨리 사과해요. 나가. 어디가 근데 자기야 어디가?
아, 형, 멋있다, 근데.
아 형 알잖아 따여가. 장난.
아, 근데 형 진짜 뭔가 멋있는데?
아이 따여가 이게 연애야 이게 연애.
형, 근데 이건 배우면 안 되는 거죠?
어 아. 맞고 이런 거는 좋잖아.
어, 좋다, 좋다. 너무 좋다, 야.
상대 따, 다른 애들 안 보였지?
케넨 차하면 갈만한데, 저 받아 밀게요. 텔포 가능. 와우.
어, 나쁘진 않은데?
아니, 상대방 갖고 노는데, 상호 형? 아, 갈만은 해. 딜 할만은 해. 어, 텔 박혔다. 케넨 텔. 형 빼, 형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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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나 텔포 좀 멀어.
어 뭐야 우리
아니, 왜? 왜 그랬어? 왜 안 빼?
그랩에 끌려버렸네 지금.
잡아주긴 했는데. 어, 좋은데? 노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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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노궁.
계속 갈게.
얘 잡으면 진짜 바로.
아, 근데 안 돼. 어, 저거 야, 루시안 멀다. 아, 근데 안 할게. 아, 야, 그만 좀 끌려라. 불... 아니.
어?
어, 나이스.
천천히.
나쁘진 않은데?
천천히, 천천히. 제발. 형, 살기만, 사, 사, 빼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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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그럼 안 좋아.
와, 씨. 아니, 좋은데? 나 가고 있긴 한데, 천천히, 천천히. 나왔어, 나왔어.
오케이.
근데 피 일이고.
어, 여기 있다. 나 갈만해.
여기.
나이스, 따여가.
근데 형 방금 진짜 잘했거든요, 그죠?
어, 어.
그런 느낌으로 가면 돼.
오케이.
우리 할 거만 생각해, 우리 할 거만.
오케이, 오케이. 팀에 휘둘리지 않을게. 흔들리지 않을게.
아, 휘둘리지 마, 휘둘리지 마.
절대 흔들리지 않는다. 내 플레이.
상호형 클리드님 방송 중계 중인 거지?
좋아, 좋아.
뭐야, 또 끌려?
어, 근데 이게 나 저런 거 무빙 싸움 하는 게 너무 이해가 안 가.
아이고.
나 각원 있어? 형, 우리 천천히 해야 돼, 천천히.
어?
어, 그래, 따, 또, 옆, 옆에서 더블유 띠껍게, 띠껍게.
아, 나 계속.
아, 근데 이거 바로만 못 치게 하면 돼서 애쉬 좀 기다리면서 하자. 어, 형, 형, 케넨, 케넨, 케넨 봐줘, 케넨 봐줘, 케넨 봐줘. 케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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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넨. 케넨 혼자야, 케넨 혼자야. 천천히. 그래, 스킬 한번 빼고. 이거 할만하거든? 피 채우면서.
나 집 갔다 와야 돼. 나 집 좀 갔다 올게.
어, 잠깐만.
오, 나이스인데.
잡아줘, 잡아줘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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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해줘야 돼, 해줘야 돼.
잡았어, 잡았어. 아, 나 피하했어야 되는데. 아, 아, 근데 안무빙을 왜 찍었지? 아.
그랩 한 번 빠졌고, 지금. 이 구도가 우리가 그랩 한 번 당하면 끝나는 조합이라. 야, 그랩을 한번 빼줘야겠는데? 아, 근데 애쉬야, 그냥 이런 거 그냥 써줘, 좀.
좋았어.
와, 너무 좋았다.
천천히 볼게.
아니 잠깐만, 이게 에어본 띄워가지고 안 맞는다고? 잡으면 바론이긴 해?
걔네 멀어, 걔네 멀어. 바로 가자. 우리 top도 한 명 맞긴 해야겠다. 오케이.
안돼, 스펠 좀 써줘, 스펠 좀.
아니.
빠져, 받아치만 해, 받아치만 해. 나 살짝 맞아주면서. 좋아, 좋아. 그거 좋아. 형 천천히, 천천히.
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와후!
와.
샤워해 샤워해 루시안 샤워.
와, 근데, 아, 근데 어묵이 이거 힐량이 기가 막힌데?
어 기가 야 우리, 우리 소라카 없었어.
아니, 소라카가, 소라카가 기가 막힌데?
너 일로 와. 너 이리 와 이 도구 새끼야. 도구는 내가 만든다. 도구 전담반 출격!
요.
출격하라! 이리 와 이 새끼야! 이리 와 이 새끼야! 어쩔 거야? 어쩔 건데? 이속 빨라지는데 새끼야. 어쩔 건데? 어쩔 건데 이 도구 새끼야!
아, 형 근데 솔직히 말하면 냉정하게 초반에는 못했거든?
봐봐. 어?
아, 그러니까 이게 기대한 만큼의 캠프 차이가 안 나온 게 좀 아쉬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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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래?
놀랐던 게 이제 그 돌거북에서 형이 한번 한번 빠졌다가 이제 플래시로 다시 해가지고 해주는 거, 그거 진짜 괜찮았어.
어, 뭐, 어떤 거? <laughs> 아, 짝골 얘기하는 건가? 나여가 아직 고점 많이 남았다.
이거 인정.
가보자.